자, 그럼 도덕적 추론 게임을 시작하지. 도덕적 추론을 하는 방법은 논리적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공식을 만들 수 있는데요. A는 B이다, B는 C이다, A는 C이다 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형식에서 쉽게 생각하시면 같은 걸 지우시면 됩니다. A, B, C 여기 나오는 것들 중에 두 번 겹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 선 위에가 바로 논리적 형식 위에 있으니까요. 네, 정답은 잘 이야기하셨습니다. B입니다. 그래서 B 두 개를 지우게 되면은 이제 남는 것이 무엇인가요? 그렇죠. A와 C이죠. 그럼 이것들을 그대로 내려주면 됩니다. 내렸을 때 나오게 되는 개별적인 도덕 판단은 A는 C이다 라는 형식으로 나타나게 되죠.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사각형들 중에서 똑같은 색깔은 무엇인가요?
아, 보라색의 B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그 보라색으로 나와 있는 B들을 지워주면 됩니다. 똑같이 나와 있는 형식들을 지워주게 되면 남는 것들 있죠? 남는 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나요?
내려야 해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내리게 되면은 마지막에 남는 것은 A는 C이다입니다. 도덕적 추론 게임 팡팡 이지 모드. 네, 도덕 판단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도덕 원리. 교칙을 어기는 것은 옳지 않다. 사실 판단. 복도에 쓰레기를 버리는 것은 교칙을 어기는 것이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도덕 원리는 다른 일반적인 도덕 판단이라고 했으며 대부분의 사람들이 긍정할 수 있는 가치 판단이었었죠. 교칙을 어기는 것이 옳지 않다라는 것에 대해 학부모와 학생들 모두 동의하는 그러한 가치이므로 일반적인 도덕 판단, 즉 도덕 원리가 맞습니다. 이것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사실 판단을 제시하였죠. OX, 즉 참 거짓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사실 판단이었는데요. 복도에 쓰레기를 버리는 것은 교칙을 어기는 것이다. 참인 사실 판단일까요? 거짓인 사실 판단일까요? 그렇죠. 참인 사실 판단입니다. 그럼 일단 사실 판단 역시 타당한 근거이니 여기에서 도출할 수 있는 도덕 판단을 추리해 볼까요? 여기 도덕 원리와 사실 판단들 중에서 겹치는 부분이 무엇인가요? 맞아요. 교칙을 어기는 것이라는 문장이죠. 그러면 그 문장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지워야 합니다. 그렇게 지웠을 때 남게 되는 도덕 원리와 사실 판단에 있는 문장들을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복도에 쓰레기를 버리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도덕 판단이 나타나게 됩니다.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덕 원리. 모든 사람을 존중하는 것은 옳다. 사실 판단. 굶주림으로 죽어가는 사람을 돕는 것은 모든 사람을 존중하는 것이다. 여기에서 모든 사람을 존중하는 것은 옳다 라는 도덕 원리는 대부분의 사람들과 행위에 적용되는 것이므로 그리고 가치 판단이기 때문에 맞는 도덕 원리입니다. 이것을 뒷받침하기 위해 제시한 사실 판단. 굶주림으로 죽어가는 사람을 돕는 것은 모든 사람을 존중하는 것이다. 모든 사람을 존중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참인 사실 판단입니다. 이거를 근거로 도출하게 되는 도덕 판단은 무엇일까요? 도덕 원리와 사실 판단에서 지워야 할 부분은 어디일까요? 맞습니다. 모든 사람을 존중한다 라는 부분이 똑같으므로 지워줍니다. 그러면은 지운 다음에 남게 되는 도덕 원리와 사실 판단은 무엇입니까? 그거를 더해서 도덕 판단을 만들어 봅시다. 예, 맞습니다. 굶주림으로 죽어가는 사람을 돕는 것은 옳다라는 도덕 판단이 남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같은 부분을 지우고 남겨진 부분을 내리게 된다면 도덕적 추론에서 도덕 원리와 사실 판단을 통해 도덕 판단을 도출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여 미션을 성공하셨습니다. 다음 단계로 도전하시겠습니까? 자, 도덕적 추론 게임 팡팡 노멀 모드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가로 1에 들어갈 생략된 사실 판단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쉬운 버전에서 도덕 원리와 사실 판단에 있는 같은 부분을 지우면 도덕 판단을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배웠습니다. 도덕 원리와 사실 판단에 겹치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그럼 그 부분을 지우고 나서 도덕 원리와 사실 판단을 내렸을 때 남게 되는 것이 바로 도덕 판단이지요. 그러면 도덕 판단을 통해서 숨겨져 있는 가로 1번을 추론해 볼 수 있겠네요. 도덕 판단은 음주운전은 옳지 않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옳지 않다라는 문장은 도덕 원리에 있었나요? 사실 판단에 있었나요? 맞습니다. 도덕 원리에 있었습니다. 그럼 남겨진 음주운전은 이라는 판단은 어디에서 내려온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사실 판단입니다. 그렇다면 가로 1번에 들어갈 답이 무엇일까요?
정답입니다. 음주운전은 이라는 단어가 생략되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시 하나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도덕적 추론에서 생략된 부분들을 찾아내 보도록 합시다. 도덕 원리와 사실 판단에 똑같은 부분이 어디에 있습니까? 문제에 그대로 나와 있는 나쁜 짓을 예방한다 또는 나쁜 짓을 예방하는 것은 부분이 겹칩니다. 그럼 이 부분을 X표 해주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남겨진 가로 2, 가로 3이 내려와서 도덕 판단이 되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도덕 판단을 어느 부분에서 끊어 읽기를 해야 도덕 원리와 사실 판단으로 각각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렇죠. 가치와 관련된 부분이 원리이므로 옳다라는 부분만 도덕 원리로 올라가야 되겠다라는 걸 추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시 카메라를 설치하는 것이라는 부분은 사실 판단으로 올라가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가로 2번의 답은 옳다. 가로 3번의 답은 감시 카메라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도덕적 추론에서 생략된 부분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미션 성공! 다음 단계로 도전하시겠습니까? 예, 도덕적 추론 게임 팡팡 하드 모드입니다.
내가 제시한 도덕적 문제 상황에서 도덕적 추론을 찾아 3단 논법으로 제시해라.
다음 상황에서 도덕적 추론을 3단 논법의 형식으로 말해봅시다. 미술관에서 작품을 관람할 때 휴대전화로 그림을 찍어서는 안 돼. 그러면 미술관의 소유물인 그림을 훼손하게 되잖아? 지금 이 문장을 3단 논법의 형식으로 바꿔보아야 합니다. 여기에서 일단 우리가 알게 되는 이 주장은 무엇입니까? 네, 맞습니다. 미술관에서 작품을 관람할 때 휴대전화로 그림을 찍어서는 안 돼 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주장입니다. 이러한 구체적인 주장은 개인의 주관적인 판단을 담고 있는 그리고 선과 악, 옳고 그름에 대한 가치와 관련되어 있으므로 도덕 판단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럼 밑에 있는 문장을 볼게요. 그러면 미술관의 소유물인 그림을 훼손하게 되잖아. 미술관에서 사진 찍는 것이 그림을 훼손하는 것이다. 이것은 참과 거짓을 나눌 수 있나요? 없나요?
우리가 다른 과학적인 근거들을 통해 정말 미술관에서 그림을 찍게 된다면은 그림에 있는 물감의 안료가 빛에 의해서 손상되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다라고 하였을 경우에는 그것이 참이 될 것이고 전혀 손상을 주지 않는다라면 거짓이 되는 문장일 것입니다. 참과 거짓을 나눌 수 있는 문장이므로 사실이라는 걸 알 수가 되고요. 그리고 이것은 주장에 대한 근거가 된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도덕 판단을 먼저 이끌어냈습니다. 미술관에서 휴대전화로 그림을 찍으면 안 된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근거는 위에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였죠. 그래서 사실 판단은 미술관에서 사진을 찍으면 그림이 훼손된다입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 도덕적 추론에서 아직 나오지 않은 부분이 어디입니까? 맞습니다. 도덕 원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 도덕 원리는 무엇을 제시해야 될까요? 여기서 나와 있는 도덕 판단, 미술관에서 휴대전화로 그림을 찍으면 안 된다. 이 가치는 어떠한 좀 더 상위 개념에 포함되는 걸까요? 왜 그림을 찍으면 안 되는 걸까요? 훼손하면 왜 안 되는 걸까요? 미술관에 있는 그림들은 누구의 소유입니까? 맞습니다. 미술관의 소유입니다. 그렇다면은 미술관에 있는 물건들을 훼손시키면 안 됩니다. 왜 훼손시키면 안 될까요? 남의 소유물을 훼손하면 안 된다 라는 대전제가 있기 때문이죠. 이걸 통해 도덕 원리는 남의 소유물을 훼손하면 안 된다 라는 가치임을 추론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도덕 원리, 사실 판단, 도덕 판단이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남의 소유물을 훼손하면 안 된다. 미술관에서 사진을 찍으면 그림이 훼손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같은 부분들은 무엇일까요? 도덕 원리에 있는 남의 소유물, 그리고 사실 판단 그림이 훼손된다. 물론 이 사이에는 도덕 원리가 그림을 훼손하면 안 된다 라고 되어 있으면 더 좋을 거라는 생각도 들 것입니다. 하지만 그림은 남의 소유물들 중에 포함될 수 있는 개념입니다. 그러므로 판단들 중에서는 생략되거나 또는 좀 더 근거가 필요한 판단들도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의 소유물과 그림 부분을 삭제하게 되었을 경우 도덕 판단은 미술관에서 휴대전화로 사진을 찍으면 안 된다. 또는 미술관에서 휴대전화로 그림을 훼손하면 안 된다. 라는 식으로 나타나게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도덕적 추론과 관련된 모든 게임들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단 논법은 도덕적 추론의 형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3단 논법은 대전제, 소전제, 결론이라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전제는 소전제의 주어와 결론의 서술어를 포함하게 되며 소전제에 있는 주어는 결국 결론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도덕적 추론에서 도덕적으로 가장 많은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 상위 개념이 도덕 원리이며 도덕은 주관적인 가치이므로 객관적인 가치인 사실 판단의 근거를 뒷받침받아야 합니다. 그것을 통해 개별적인 도덕 판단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형식으로 하게 된다면 논리적으로 A는 B이다, B는 C이다 라는 공식으로 나타나게 되어 같은 부분인 B를 지우게 되면 결론은 A는 C이다 라는 식으로 도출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겠네요. 자, 지금까지 도덕적 추론과 관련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